요즘 정말 많은 이슈들이 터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핵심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역시나 지금 벌어지고 있는 윤 어게인과 친한동훈계 이들의 내부 싸움입니다. 이게 그냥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올라오는 글들이 그냥 단순히 당원들끼리의 감정 싸움이 아니라 결국 정치인들한테도 영향을 엄청나게 미칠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지금 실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특히 이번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바로 배현진 씨의 근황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위선의 가발이다 뭐 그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옹호하냐 아니냐 내부가 엄청나게 싸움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엔 지금 국민의힘 내부가 제대로 쪼개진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홍준표 시장이 한동훈을 이렇게 긁었습니다. 한동훈이 단계 논란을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원조 조롱의 아이콘답게 딴살림 차렸었냐? 요렇게 비아냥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한동훈을 비아냥대자 갑자기 여기서 또 등장해서 한동훈을 쉴드치는 정치인이 나오는데 그게 앞서 말씀드린 배현진 씨죠. 배현진 의원은 내로남불이란 얘기를 꺼내면서 홍준표 씨를 저격하는데요. 수사 압박, 탈당, 하와이행, 정계 은퇴 선언, 이게 국힘당 당원들 머릿속에 아직 지워지지 않은 상처인데 이런 내로남불까지 보여주면서 더 깊은 바닥을 파고 내려갈 이유가 굳이 있냐? 여기서 또 굳이 민주당 얘기하는 건 이제 배현진 의원의 특성이고요. 어쨌든 이따가 어떻게 배현진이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홍준표 씨를 저격을 합니다. 안타깝다면서 한동훈 수호를 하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사가 쏟아진 건데요. 제발 좀 조용히 계셨으면, 한마디로 홍준표를 배현진이 저격했다. 근데 이 배현진이 최소한 홍준표한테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알만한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그 배현진의 정치 입문을 도왔던 게 바로 홍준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지금 정치적으로 노선이 좀 다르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조롱하는 게 과연 정치인으로서 보여줄 모습이 맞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게 단순히 그냥 옛날에 뭐 은혜를 생각해라 이런 수준이 아니라 정치 입문 이후로 홍준표 퀴즈라면서 배현진이 여기저기 엄청나게 이름을 막 알렸었죠. 그래서 뭐 홍카콜라도 제작자로 나서고 그 정도로 홍준표 퀴즈라는 이런 별명을 굉장히 흡족해하면서 열심히 몸값을 키웠었는데 이후로 이제 홍준표가 필요 없어지니까 바로 버리고 또 딴 사람한테 갈아타고 또 그리고 그 새로운 사람한테 갈아탔다가 또 다른 사람 찾고 계속해서 이걸 반복을 하니까 배현진이라는 별명까지 나온 상황인 거죠. 특히 최근에 이혜훈 씨와 관련한 <laughs> 여러 가지 이슈를 두고 뭐 일제 부역행위라는 식으로까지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제 배현진이 욕을 먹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저것들은 협치를 할 생각이 전혀 없다 그러니까 그냥 그 자기네들이 말하는 타협, 대화, 협치, 소통 이런 것들은 그냥 정치적인 언어일 뿐이다. 절대로 저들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과 대화할 생각도 없고 뭐 타협할 생각도 전혀 없다. 이게 저들의 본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지들이 일제부역이라는 말을 쓰면 과연 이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 게 맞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친일 매국 뉴라이트 세력들과 한 몸통인 게 바로 어딥니까? 배현진 씨가 몸담고 있는 국민의힘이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일제부역 얘기를 하면 제대로 한번 친일 청산 얘기로 가볼까요? 그런 얘기만 나오면은 쏙 빠져가지고 모른 척 귀 닫고, 아니면 또 민주당 타령하면서 물타기 하고, 이게 지금 하루 이틀 된 일입니까? 아무튼 배현진 씨는 이런 그 정론보다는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 사이에서의 난리가 난 요 사안으로 훨씬 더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윤 어게인과 배현진이 한판 붙었다. 그래서 지금 스레드나 커뮤니티에 난리가 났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와 관련한 글이 뭐 좋아요 막 4,000개가 넘고 공유 댓글 수백 개씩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배현진 씨가 긁혀서 한 네티즌한테 아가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뭐 방구석에서 열등감 쩔어가지고 악플 달고 다니지 말아라, 인생 낭비하지 말아라, 니 더럽다, <laughs> 이런 식으로 글을 남긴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 태그가 걸린 네티즌이 할매야 요런 식으로 배현진을 또 긁습니다. 결국 이 댓글을 남긴 네티즌의 성향이 어떤지는 보이죠. 김건희에 대해서 여사라고 얘기를 하고 악의적인 글을 썼다 그러고, 그래서 너야말로 방구석에서 열등감 쩔어가지고 김건희 여사님을 지금 공격하는 거 아니냐. 이게 윤 어게인 세력과 지금 배현진이 한판 붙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막 이 내용이 전파가 되면서 보시다시피 저 배현진이란 인간이 지금 누가 누구 보고 더럽다 그러냐, 국민에게 아가야라고 하는 정치인이 있다는 게 실화냐, 나경원처럼 되고 싶겠지만 열등감에 쩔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인간이 어디서 지금 그 열등감 타령을 하냐, 뭐 이런 반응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고요. 뭐 천박하다, 국회의원은 진짜 아무나 하는구나, 그리고 홍준표한테 저런 얘기를 하는 건 진짜 선을 넘은 거다. 특히 2호선 당무위원장한테도 멍청하다 쯔쯔쯔시라는 포스팅을 남기기도 했는데, 요건 이제 정리를 더 해서 일요일 오후 3시 라이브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그러다 보니까 막 페이스북 댓글로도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저런 게 국민의힘 정치인이냐, 연륜값을 못한다, 배현진은 이제 끝이다, 더는 추락하지 말아라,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보배드림 같은 데서도 이렇게 약하다 약해, 한마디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전해드렸던 김송씨 있죠. 강원래 부인 김송씨가 <laughs> 그 네티즌들이랑 키보드 배틀 뜨는 걸 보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의 더러운 글들을 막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김송한테 한 수 배워야 될 정도다. 이런 반응과 함께 지금 보시다시피 윤 어게인 내부 그리고 민주진보 진영의 그 시민들 정말 다양한 곳에서 배현진 씨가 욕을 먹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엔 어떤 사람들이 모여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윤 어게인 세력들 중심으로 모여있는데 여기서 이런 글이 또 올라왔습니다.
홍준표가 배현진이 저러는 이유를 말해줬다 라면서 여태 몰랐는데 알아보니까 배현진이 학력 컴플렉스 때문에 줄 찾아다니다가 저리 된 거라고 한다. 이게 홍준표 씨가 지금 배현진 씨를 겨냥해서 저격을 했다 라고 윤 어게인 세력들 사이에서 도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배현진의 뇌에 이상이 생긴 거 아니냐부터 시작해서 홍준표도 싫어하지만 진짜 홍준표한테 배현진이 저러면 안 되는 거다. 진짜 너무 심각하다. 막장스럽다. 온갖 비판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셨다시피 단순히 이게 그냥 커뮤니티 댓글에 나오는 걸로 우리가 그냥 정신승리하자는 문제가 아니고요. 실제로 이런 윤 어게인과 그 친한계 정치인들의 내부 갈등이 우리가 밖에서 보는 그 이상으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지금 갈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동훈도 지금 법적 조치 대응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물러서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윤 어게인 세력들이 효능감을 얻어가지고 이때다 싶어서 거 봐라, 저 백수 대머리가 또 거짓말을 했다 뭐 이런 얘기부터 막 난리를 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도 물러설 수 없고 윤 어게인 정치인들도 물러설 수 없고 말 그대로 멸망전이 지금 펼쳐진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씨를 오래전부터 비판해온 박민영 씨도 최근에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중요한 광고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믿고 보는 비교원 광고입니다. 무려 최대 108만원 현금 사은품 진행 소식인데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지난 23년간 개인정보 보안사고 빵건, 타사 업체보다 오랜 기간 동안 개인정보 안전이 보장된 회사 비교원입니다. 60만 명 이상 누적 가입자, 983억 이상 현금 사은품 지급, 서울보증보험 8억 가입, 회사가 망해도 여러분의 사은품은 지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도 소개해드릴게요. 인터넷 신규 가입 후 소개한 친구도 가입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8만원 추가 혜택, 인터넷만 가입 시 4만원, 인터넷 TV 동시 가입 시 8만원, 일회성이 아닌 중복 혜택 증정 가능합니다. 전액 100% 현금 혜택 받으실 수 있으니 확실한 혜택 받으시길 바라고요. 알리미 황희두 보시고 전화하셨다고 말씀하시면 비밀 혜택도 더 드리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비교원 광고였습니다. 단계 한동훈을 수배한다. 지금 한동훈이 한동훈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럼 그 한동훈은 도대체 누군지 한번 수배를 해보자. <laughs> 이렇게 지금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가족들이 일부 글을 쓴 건 맞지만 한동훈 본인은 몰랐고 나중에 알았다? 아내가 했다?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 이거죠. 그리고 지엽적인 반박에 낚여서 안 된다. 본질이 뭐냐? 특정 IP 몇 개에서 여러 개 명의가 동시에 나왔다는 건데 이게 바로 여론 조작이다. 특히 이제 그 내부에서도 뭐 단계는 익명 게시판이라는 것도 거짓말이다. 그렇게 운영된 적 없다.
결국에 왜곡된 당심을 가지고 언론 보도를 만들고 그걸 통해서 계속 확대 재생산을 하고, 이거는 드루킹보다 더 심각한 범죄다. 사과를 해야지 법대로 하자는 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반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설과 칼럼을 올린 건데 지금 억까를 당하고 있다는 식으로 한동훈 얘기를 하자 그런 사설과 칼럼을 본 적이 없다. 특히 상대 진영도 아니고 자당 정치인을 향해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그리고 당무감사위원장이 질문 답변할 기회를 줬다는 건데 대답을 안 한 게 누구냐? 한동훈 본인 아니냐? 근데 어디서 저렇게 더러운 언플하고 있냐? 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같은 IP에서 여러 명의 명의가 드러난 걸 뭐라고 설명하겠냐? 라는 지적이고요. 한 가족이 같은 집에서 썼거나 아니면 누군가 바이럴 업체를 돌렸거나 둘 중 하나라는 거죠. 뭐로 보더라도 문제가 심각하다는 지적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한동훈을 찾는다. 수배를 해야 된다. 한동훈 당원과 동명이인이고 같은 전화번호 뒷자리를 가족들과 공유하고 서초병에 거주하고 같은 IP에서 <laughs> 글을 적었지만 아무튼 한동훈은 아니라고 하는 그 한동훈을 찾는다 라고 지금 지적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동훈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물쩡 그냥 말장난을 하면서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어쨌든 본인이 이슈를 이렇게까지 키웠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앞서 보셨듯이 이거는 하루 이틀 만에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한동훈은 여기서 사과를 할 수도 없고 결국 법적 대응에서도 물러날 수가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내부의 갈등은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들이 저렇게 막장 싸움을 하는 동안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새해를 맞아서 또 계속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모두의 성장만이 대도약의 지름길이다. 이런 메시지에 대해서는 일요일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특히 저 같은 이제 게임인들, e스포츠에 열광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오늘 이 소식을 그냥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페이커 이상혁, 대상혁 선수가 드디어 이재명 대통령에게 훈장을 받은 건데요. 무려 김연아, 손흥민 선수와 동급이라면서 최고 등급 체육훈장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e스포츠 최초로 이렇게 체육훈장 청룡장을 수여받은 건데요. e스포츠가 그동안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 아는 분들 입장에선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만큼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오래전부터 게임과 e스포츠 영역의 메시지를 내오시고, 소위 저는 이제 그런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진정성을 보여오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페이커 선수가 그에 걸맞게 어마어마한 서사를 쌓아온 그런 그 레전드 게이머인데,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또 따로 글을 남긴 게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좀 해석 내용, 제가 왜 이렇게 여기에 열광하는지, 그리고 여기에 또 어설프게 막 젓가락을 얹는 인간들이 또 나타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조금 더 자세히 정리해서 일요일 오후 3시 라이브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이 장면을 보면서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이 드는데, 일요일날 오후 3시 라이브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요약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